난 강아지랑 이야기할 수 있다고. 왜 강아지만 비춰? 꼬나, 봐. 돌아보잖아. 꼬니, 오! 나는 꼬니랑 이야기할 수 있어. 꼬나. <laughs> 꼬니. 1단계. 꼬니를 부르면 어디 있든 간에 아빠를 찾아옵니다. 꼬니. 분명히 와 있을 거예요.
와우.
꼬나, 꼬니, 꼬니, 꼬나, 꼬니 왔어? 2단계. 2단계는 단순히 부르는 거로 끝나지 않아요. 최소 하이파이브 정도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듣고 있지, 꼬니? 하이파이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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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니와 소통은 거리가 중요하지 않아요. 이곳에 앉아서도 저 벽 너머에 있는 꼬니와 이야기할 수 있게 되었어요. 꼬니 기다려. 손. 손. 야, 꼬나 문 밀어 뭐야 너. 사랑한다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이파이브, 하이파이브, 꼬니 하이파이브. 어우 잘한다, 어우 잘한다, 어우 잘한다. 하이파이브, 하이파이브.
어우, 잘한다, 어우, 잘한다.
사랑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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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해. 뽀뽀, 일로와, 뽀뽀. 꼬니 뽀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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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뽀,
뽀뽀하려고 들어가려고 그래. 들어가려고.
뽀뽀, 뽀뽀, 꼬니 뽀뽀.
어우, 세상에.
꼬나.
일로와. 아유, 뽀뽀. 잘했어. 보셨죠?
또 하이파이브 하는 거야?
보셨죠? 사람과 강아지는 통할 수 있어요. 사람들이 왜 그렇게 못 믿노? <laughs> 꼬니까 아빠가 이야기한다는데 와 그래 못 믿노? 노컷으로 여기서 꼬니랑 뽀뽀신까지 찍었는데, 그치? 이 모든 것은 여러분의 믿음에 의한 것입니다. <laughs> 대충 얼굴물이었구나. 코.
귀여워.